그 시절 안방극장을 지배했던 얼굴, 중후한 목소리와 선굵은 연기력으로 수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배우 정한용. 한때는 국민아버지 라 불리며 티비만 틀면 나왔던 그가 어느 순간 화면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그가 연기자가 아닌 국회의원이 되었다는 사실. 배우에서 정치인으로, 그리고 다시 대중 곁을 떠난 정한용. 정한용 씨, 지금은 어디에 있을까? 화려했던 무대 뒤에 감춰졌던 진짜 이야기. 오늘은 우리가 기억하는 그 남자, 정한용의 충격적인 전환과 지금의 모습을 추적해봅니다. 정한용, 이름 석자만 들어도 그 시대를 살았던 분들이라면 바로 떠오를 겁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 초까지 사랑과 진실, 첫사랑, 목욕탕집 남자들 보고 또 보고 등 지금의 케이비에스, 엠비씨의 황금기를 이끌던 굵직한 작품 속 중심에는 늘 정한용이 있었습니다. 그는 단순한 잘생긴 주연 배우가 아니었습니다. 아버지, 형, 남편, 사장, 검사, 다양한 역할을 자유자재로 소화하면서도 늘 묵직한 존재감을 유지했죠. 실제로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정한용이 나오면 드라마가 믿고 보는 작품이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부턴가 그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대중은 그를 연기자로 기억했지만 정한용은 이천 년대 초 돌연 정치권에 입문합니다. 이천 년 총선에서 당시 새천년민주당 비례대표로 당선된 그는 국회의원이 되었고 이후 이천사 년 총선에서는 지역구 서울 강북을에서 재선까지 성공하며 본격적인 정치인의 길로 들어섭니다. 배우로서의 정한용을 기억하는 팬들은 충격이었죠. 왜 갑자기 정치를? 배우가 뭐가 아쉬워서. 실제로 그는 정치 입문 당시 여러 루머와 소문에 휘말리기도 했습니다. 드라마계에서 밀려났기 때문, 대선 출마를 염두에 둔 욕심이다 등 근거 없는 얘기들이 돌았고 일부 언론은 정한용을 두고 정치판의 연기자 라며 비아냥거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의외로 정치인으로서도 상당한 활동을 보여줍니다. 문화복지 관련 법안 발의와 예술계 지원 활동에 집중하며 배우 출신 정치인 중 보기 드물게 실무형 일처리를 했다는 평가도 있었죠. 이천팔 년 총선에서 낙선한 뒤 그는 정계에서 물러나며 긴 침묵에 들어갑니다. 연예계 복귀도 하지 않았고 예능 출연도 거의 없었죠. 몇몇 다큐멘터리에 깜짝 출연한 것을 제외하면 대중과의 접점은 사실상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묻기 시작합니다. 정한용은 지금 어디에 있을까? 혹시 건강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그러나 놀랍게도 그는 비교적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대 초 지방의 한 성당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고 연극인 후배들과의 소모임에도 얼굴을 비친다는 목격담도 이어졌습니다. 정한용은 카메라 앞에서는 늘 강하고 단단한 이미지였지만 사석에서는 매우 따뜻하고 섬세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특히 후배들 챙기기로 유명했으며 실제로 배우 이휘향, 김혜리 등은 그를 두고 정말 의리 있는 선배라고 회고합니다. 하지만 그는 연예계에서 은퇴한 이후 딱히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며 스스로 그림자처럼 사는 삶을 선택했다고 알려졌죠. 어쩌면 수십 년을 무대 위에서 살아온 그가 이제는 조용히 자신만의 인생 이막을 즐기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정한용의 인생은 전형적인 스타의 길과는 조금 다릅니다. 그는 떠밀려서도 억지로도 아닌 자신의 선택으로 화려한 길을 걷다가 조용히 물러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는 그 어떤 기사에도 등장하지 않고 인터뷰도 하지 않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살아있습니다. 정한용이라는 이름은 단순한 배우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는 한 시대를 함께한 얼굴이었고 수많은 이들에게 믿음이라는 이미지를 각인시킨 인물이었죠. 이제는 티비에서 볼 수 없지만 우리는 정한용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가 그랬듯이 조용히 무대 뒤로 물러난 사람들에게도 그 나름의 삶이 있다는 걸 그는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언젠가 다시 한번 그의 얼굴을 스크린에서 볼 수 있다면 그건 정말 반가운 선물이겠죠. 여러분, 정한용이라는 배우를 기억하시나요? 당신에게 그는 어떤 이미지로 남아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추억을 함께 나눠주세요. 당신의 스타는 지금. 이 시리즈는 다음 회에서 또 다른 인물로 이어집니다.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데일리토픽이었습니다.